아래 아이가 있어! 서둘러! 하늘을 치워! 톱 가져와! 여기 사람이 묻혔어! 눈 가려! 무사해! 여자야! 아주 어려!
내 딸입니다.
빨리 꺼내자!
아이를, 아이를 구했어. 예수, 잡았다. 주세요. 오, 우리 파라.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 내 아들은 어디 있어? 파라, 아들은? 엄마는 좋은 곳으로 갔어. 이제 지금 가자. 아들을 찾은 다음 마을을 떠나야겠다.
왈리드! 왈리드!
샤디!
놈들이 저항군을 찾고 있어! 지금 당장 떠나야 돼!
안 돼! 아들이 아직 집에 있어!
도와주겠네, 형제여! 이쪽으로!
아빠, 무서워.
겁먹지 마라, 파라. 아빠가 옆에 있잖아.
애들이 있어요! 쏘지 마세요! 우린 무기도 없다고요!
아가, 아빠가 안전한지 먼저 볼 테니까 넌 뒤에 있어.
어, 아빠, 그럴게.
잘할 수 있어, 우리 딸. 아빠 말만 잘 들으면 괜찮을 거야. 좋아, 가자. 이쪽이야.
지금이다, 바로. 따라와. 러시아군한테 들키면 안 돼. 아빠만 따라와. 씩씩하면 돼. 이봐라, 파라. 돈가스야. 들이마시지 마. 서둘러 파라. 집에 다 왔다. 하디르! 어.
아빠, 폭발 소리가 나서 창문을 닫았어요. 아빠 말대로요.
당분간은 가스 걱정하지 않아도 될 거야. 둘 다 아빠랑 부엌으로 가자.
엄마는 어딨어요?
미안하다, 하디르. 엄마는 못 와.
저 사람들 왜 그러는 거예요, 아빠?
우리가 나쁜 사람인 줄 알아서 그래. 자, 여기 방독면 받아.
파라건은 없어요.
아빠는 파라를 도와줄게. 혼자 할 수 있지? 어? 파라, 전화기 챙겨. 필요할지도 몰라. 좋아. 이제 다리를 건너 산으로 간다. 거긴 안전할 거야. 가자.
그러다 잡히면 어쩌죠?
놈들이 널 잡아서 감방에 가둘 거야.
난 안 갈래요.
우린 돌아올 거야. 아빠가 꼭 약속하마. 하디르, 강해져야 돼. 동생을 봐서, 알았지? 엄마는 여기 묻으렴. 정신 바짝 차려야 돼, 하디르. 그래야 살아남는다. 알았지?
네, 아빠.
얘들아, 아빠 말 잘 들어. 옆에 꼭 붙어 있어야 돼.
아빠, 아빠!
아, 아빠 뒤로 와. 제발. 여긴 제 아이들뿐입니다.
안 돼!
그만 쳐!
잘 뒤졌다. 개쓰레기 새끼.
Двенадцать, доклад.
Проверяю каждый дом. Ребенок здесь. Убить его?
Никак нет, тащи его к машину.
Подойдет к машине? Нет?
Нет.
Зачем?
Так приказ. Что, на руках не дотащишь?
Тогда я принесу только одного.
Сколько их у тебя?
Нет, но как я буду искать?
Будет живым щитом.
Из-за снайперов?
Мы слышали доклады.
Где?
Тащи то, что есть, и мочи остальных.
Принято. Отбой. Засранец.
누구야? 이런 씨발! 야! 아! 감히 내 씨발 잘라! 빌어먹을 씨발 가자! 싫어하는 것들! 넌 내가 잡는다! 이런 개척 같다! 이 지방을 같으냐? 네 아빠 따라갈 시간이다! 네 애비처럼 될 줄 알아! 여기 있었구나. 이 녀석! 날 죽이려더라!
저리 가! 질러! 파라! 죽여버려! 잘했어! 계속해, 파라! 됐어!
모가지를 비틀어주지!
걱정 마. 우린 함께잖아.
그래, 시체를 확인해보자.
너무 무거워. 됐어.
빨리.
아빠,
아디르.
아빠, 일어나요.
아, 아빠는 못 갈 거구나.
우린 어떡해요?
살아남아. 무슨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마.
손이 안 닿아. 이리 와. 내가 들어줄게. 깜짝도 안 해. 강제로 열어보자. 할 수 있어, 파라. 파라, 기다려. 군인들이야.
Среди вас и все виновны. Марков хочет ликвидировать всех. Единственный вариант.
좋아, 이제 가자. 조용히 하면 괜찮을 거야.
Провожу подсчет. Ждите. Сэр, у нас пропал боец. Кто? Ж двенадцать. Он не отвечает.
좋아, 좋아.
Как вы его упустили? Он же размером с снайпера.
안 들킨 것 같아.
Возьми двоих и прочеши район.
이리 와.
Начни с этого дома. Да, командир. В группе Ж пропал боец. Стоим здесь, пока не найдем.
정말 너무해. 닥치는 대로 죽이고 있어. 군인들이 있어. 난 바짝 붙어. 알았지? 건너편 파란 차까지 갈 거야. 준비. 자, 꼭 붙어.
Что с этим?
Говорят, Марков казнит людей за меньше.
숨어, 숨어.
Дома все зачистили. Вряд ли они что-то знают. Тихо! Сюда идет Виктор.
Прочесать местность.
Сопротивление?
Ничего сложного.
Женщины? Дети?
아슬아슬했다.
Идут к машинам, полный комплект.
준비. 가자.
ка тэ гэ. Задание выполнено. Готовы к отходу.
이쪽이야. 내가 먼저 안전한지 볼게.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따라와.
괜찮아. 숨 쉬어도 돼.
이틀 전에 우리 병사들이 테러리스트들의 매복을 당했다.
깐을 통과해야 돼. 들키지 말고, 알았지?
좋다! 헛간 등지고서 움직이지 마. 알겠나? 너도 마찬가지. 헛간 등져.
아, 저기야.
그냥 도망가면 군인들한테 붙잡힐 거야. 저 트럭이 필요해.
기침하면 병사들한테 들킨다고. 내가 갈게.
총을 찾아. 만약 무서우면 전화로 주의를 끌어. 잡히면 안 돼.
더 가는 중이다.
알았어.
I support him.
이봐, 이것 좀 봐. 리볼버를 찾았어.
알겠어.
아예 쓰지도 않은 것 같은데? 이거 좋아. 존나 새 거야.
그 선물 뿌리잖아. 부상도 있는데.
아, 이거랑은 달라. 와, 괜찮은데?
그건 이따가 챙겨. 너를 찾는 게 먼저다.
아, 내 물건에는 손 확인해보자.
방금 알았어. 무슨 소리였지?
어, 몰라. 이 녀석.
저 총이 필요해.
동물은 아닌 것 같은데.
귀뚜라미 아니야?
그건 밤에 나오지. 지금은 대낮이잖아.
가스 마시고 맛이 갔나 보지 뭐.
네가 맛이 간 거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겠지. 저쪽인 것 같은데.
가자.
해냈어. 네가 해냈어. 여기서 떠나자, 파라. 여기서 떠나자, 파라. 내가 몰게.
놈을 잡아!
안 돼! 이거 놔! 파라!
그러니까 네 놈들이 내 병사들을 죽인 악마로군. 잘했다.
괜찮아, 괜찮아.
아들은 어딨어?
사라졌어, 파라.
아들, 아들!
그만, 파라.
더러운 테러범 새끼 어디로 간 거야?
그만해. 괜찮아.
아들, 아들가 범인이었어. 미안해, 브라이스. 난 정말 몰랐어.
다시 아니야. 괜찮아, 파라. 우리가 찾을 거야. 여기서 당장 벗어나야 해. 빨리!